그런 의미에서 혹시 새로운 본주님 안 계신가요? 저 약간 새 본주님 계시면은 진짜 잘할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주술사는 좋을 것 같고. 율무 바람 삼 일차입니다. 새로운 본주님 혹시나 큰손 형님 계시거나 혹시나 캐릭을 키우시는데 혼자서 벅차다, 빡시다, 중립 라인 상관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적도 좋지. 어, 뭔들 가리겠습니까? 그냥 지금
연석 백오십삼 주술 안 키우는 캐릭 있는데 드릴까요?
어?
고변 보수 있는데.
그냥 준다고? 안 팔고? 백오십삼이면 키우기 어려운 거 아니야? 와, 백오십삼이면은 엄청 렙업 많이 한 거 아닌가?
신수 잘못 찍어서 팔 순 없는데 나중에 초기화 나오면 하시면 돼요.
아, 신수 잘못 찍었는 게 뭐예요? 제가 그런 거 아직 몰라서. 뭔가 하자가 있나 본데. <laughs> 아니, 하자가 있든 없든 내 거보단 낫겠지. 근데 쿠디에님, 내가 옛날에 검사할 때 쿠디에라는 닉네임 쓰는 분이 있었거든. 네, 적혈. 맞죠? <laughs> 내 기억력이 그런 거는 내 적혈 닉네임 기억력은 좋아가지고.
이 바닥엔 영원한 친구도 원수도 없어.
옛날 적혈 쿠디에님께서 주신 계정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수 오십오 레벨, 백오십사 레벨 주술사, 폭스보이. 옷도 있네. 그러게. 내가 기억하기로 쿠디에님이 약간 과금러야. 일단은 혈기온 주술사 투구, 경원 비봉, 혈기온 도포, 파수꾼의 망토, 지박귀 목걸이, 지박귀 반지, 천둥부적. 아, 여러분이 말했던 게 이거구나. 천둥부적. 혈기온 신발, 곡옥 일 단, 청룡목상. 그 다음에 외형도 있다. 이거 봐. 수풀 모자. 외형도 여러분 그게 있어요? 대인방어, 일반 몬스터 추가 피해, 무장도 구십, 구십, 백사십오. 이게 외형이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돈도 칠백오십만 원이나 있네? 수, 혼불황 주유, 탑승, 농력마 다 있네. 닭 있고 닭. 와, 얘네는 효과가 이렇게 많이 붙는구나. 나는 이거 썼었거든 원래. 얘 쓰고 있다가 이거 보니까 어마어마하네. 전설시도 한번 가능하다고요? 아! 아! 본캐 아니죠 진짜 형 진짜. 본캐 <laughs> 안 팔려서 넘겨주신 거 맞죠 진짜로? 아, 키우다가 도적을 키웠다고? 이거 세 개로 전설 합성이 떠요?
얘는 어디다가 사냥 돌려야 되지, 여러분? 내 캐릭 보다가 이 캐릭 보니까는 되게 좋아 보인다. 얘 뭐야? 저기냐? 아, 내 환수네. 아.